이 영상이 길어봐야 8분 미만일 것 같은데 이 짧은 영상으로 조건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러분들은 2022년 7월 기준 최대 192만원 플러스 7만원 상당의 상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대로 따라만 하시면 1분당 최고 약 25만원 버시는 거네요. 신차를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게 오토 캐시백입니다. 제 주변에도 실제로 귀찮다는 이유로 안 알아보고 안 좋은 조건으로 그냥 결제를 진행한 사람 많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 오토 캐시백이란 단어가 생소하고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쉽게 말해서 우리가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포인트를 받죠. 이런 것처럼 자동차를 구매할 때 신용카드를 사용해서 결제를 하게 되면 결제 금액의 일부를 현금으로 돌려주는 방식이에요. 우리가 자동차 제조사에게 돈을 내는 과정 중간에 신용카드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2019년에 그랜저 하이브리드 살 때 오토 캐시백 이용해서 구매했습니다. 기존 영상도 있고요. 이렇게 오토 캐시백을 이용할 때 소비자에게 제일 중요한 건 당연히 높은 캐시백, 다시 말해서 얼마나 많이 현금으로 돌려주느냐예요. 흔히 0.5%, 1% 이런 캐시백률이 작다고 느끼시는데 요즘 차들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이런 작은 수치라도 금액으로 환산하면 큽니다. 예를 들어 5천만 원의 0.5%는 25만 원, 1%는 50만 원, 2%는 100만 원. 분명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는 작아 보였지만 금액으로는 작지 않죠. 그래서 최고 2.4%의 높은 캐시백률을 제공하는 겟차 오토 캐시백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 겟차 오토 캐시백을 이용하려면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되냐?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차량을 계약하려고 하시는 분들, 담당하시는 영업사원한테 결제는 제가 알아서 겟차 오토 캐시백으로 진행할게요, 또는 겟차 통해서 오토 캐시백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면 돼요. 말하시는 요지는 내가 알아서 결제 방법을 알아보겠답니다. 그러면 영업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그렇게 하시라고 해요. 두 번째는 차량을 이미 계약하고 출고를 앞두고 어떻게 결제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상황에 여러분들이 해당되신다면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겟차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신 후에 오토 캐시백이라는 메뉴를 선택하세요. 오토 캐시백 신청하기를 꾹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개인정보 입력하시고요. 구매할 차량에 예시처럼 모델을 적으세요. 총 차량 가격에는 옵션 가격을 포함한 차량 가격을 입력하시고 그 다음 결제 예정일이라는 게 있는데 쉽게 생각해서 국산차는 차량 생산 후가 될 거고 수입차의 경우는 배정 후가 될 겁니다. 눌러보시면 한 달 이내 결제 예정인지 한 달 이후에 결제 예정인지 메뉴가 나와요. 여러분들은 선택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제 방법을 눌러보시면 카드 할부와 카드 일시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돼요. 할부 하실 분들은 카드 할부, 일시불 하실 분들은 카드 일시불을 선택하신 후에 계약 여부로 넘어갑니다. 이미 계약을 하셨으면 예, 할 예정이시라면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돼요. 다음으로 추천인 입력에 블라인드 네 글자 입력해주세요. 최대 캐시백 플러스 이렇게 추천인 입력하시고 겟차 오토 캐시백을 이용해서 차량 출고까지 하시면 겟차에서 따로 7만원 상당의 소낙스 세차용품 세트를 지급합니다.
최대 192만원도 제가 아는 가장 많은 혜택인데 여기에 블라인드 4글자만 입력하면 7만원 상품을 무조건 지급해요. 다 주는 거니까 꼭 추천인 입력하시고 차량 출고하셔서 받아가세요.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하시고 상담 신청 완료를 누르시면 끝난 겁니다. 그럼 2022년 7월 기준으로 일시불, 할부를 각각 선택했을 때 오토 캐시백으로 유명한 카동과 겟차 오토 캐시백 혜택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볼게요. 예시 차종은 많이 판매되고 있고 제가 애착을 가지고 있는 더뉴그랜저 하이브리드로 하겠습니다. 상품성 좋은 르블랑 트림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를 추가하면 개별 소비세 3.5% 기준으로 차량 가격은 4,137만원이에요. 일시불 조건으로 카동에서 조회하면 가장 좋은 조건이 2.2% 91만 140원입니다. 겟차 오토 캐시백은 똑같은 조건으로 최대 혜택이 카드사 혜택 1.4% 플러스 겟차 혜택 1%, 최종 혜택 2.4%, 금액으로 따지면 97만 2,393원, 겟차가 62,253원 더 캐시백을 많이 주고 추천인 입력한 후에 차량 출고하고 7만원 세차 세트까지 더하면 13만 2,253원, 겟차가 더 혜택이 많은 겁니다. 똑같은 차를 결제하는데 이 정도 아끼시는 거예요. 할부도 많이 이용하시니까 할부 보면 선납금은 30% 약 1,241만원 잡을게요. 2,896만원 할부를 사용하시는 거겠죠. 할부 기간은 48개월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우선 카동 추천 혜택을 확인해 보니까 국민카드로 14만 4,800원 캐시백입니다. 반면에 겟차는 카드사 혜택 13만 6,549원 플러스 겟차 혜택 25만원, 총합 38만 6,549원입니다. 카동 국민카드 기준으로 겟차 오토 캐시백이 24만 1,749원 더 많고 추천인 입력으로 받아가실 수 있는 7만원 세차 세트까지 더하면 카동보다 31만 1,749원 혜택을 더 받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더뉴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예시로 카동과 겟차 오토 캐시백의 혜택 차이를 알아봤고요. 매달 혜택은 변경됩니다. 어디나 똑같아요. 그래서 상담 신청을 꼭 직접 받아보셔야 돼요. 한도는 어떻게 되냐? 말씀드린 겟차 오토 캐시백은 300만원에서 8천만원까지 신청 가능하고요. 2.5톤 이하 차량이라면 국산차는 모두 가능하고 수입차는 딜러사마다 상이하지만 카드 결제를 받아주는 딜러사라면 이용 가능합니다. 또한 리스와 렌트는 명의가 리스사와 장기 렌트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오토 캐시백을 이용하실 수 없고요. 법인 명의의 할부와 일시불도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대부분 이용하시는 할부와 일시불로 차를 계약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혹은 계약하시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다면 꼭 이용하셔서 적은 돈이 아니니까 가계경제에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조건만 된다면 꼭 좀 하세요. 캐시백도 못 받고 3% 이율이 가장 저렴하다고 얼마 전에 속은 제 후배만 봐도 속이 터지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달에는 더뉴 그랜저, 더뉴 팰리세이드, 요즘 화제인 쌍용 토레스 등등 인기 차종별로 각각 조건에 따른 캐시백 영상도 제작 예정이니까 구독 눌러보시고 시청해보시는 것도 차량을 현명하게 구매하시는 방법입니다. 야, 나는 네가 영상 찍을 때까지 못 참겠다, 이런 분들은 지금 당장 이 영상 고정 댓글 겟차 링크 접속하셔서 오토 캐시백 상담 신청하세요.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겟차에서 사비까지 탈탈 털어서 최대 혜택으로 진행되는 겟차 오토 캐시백으로 저렴하게 차량 구매하시고 구매하신 차량과 함께 행복한 추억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